안녕하세요. 대구 경북의 과거와 오늘을 돌아보는 백투더투데이. 저는 여러분의 백투체커 유하경입니다. 네, 여러분은 이월과 삼월을 생각하면 어떤 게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저는 졸업식과 입학식이 생각나는데요. 과거 대구 경북의 입학식, 졸업식 현장 속으로 떠나볼까 합니다. 오늘도 준비되셨죠? 지금 바로 함께 가시죠. 대학교도 졸업식이 있는 거 다들 아시죠? 배움의 끝은 척척 학사라는 말도 있듯이 초등학교 육 년, 중학교 삼 년, 고등학교 삼 년을 꼬박 지나면 내가 마지막으로 소속될 수 있는 학교, 바로 대학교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에 경북대 졸업식에 참여한 학생들 정말 많죠. 영상이 흑백인데도 졸업의 생동감과 기쁨이 느껴지네요. 과거 졸업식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총 십이 년의 학교 생활을 정리하는 고등학교 졸업식! 졸업의 해방감을 계란을 터뜨리고 밀가루를 뿌리며 한껏 표출해봅니다. 하지 마라! 한 대봐라! 잠시 쫓기고 쫓는 추격전도 펼쳐지고요. 천구백구십칠 년 경북여고 강당에서는 경북여고 육십팔 회 졸업식이 진행됐는데요. 오, 졸업생들이 색동 한복을 차려입고 정상으로 올라옵니다. 아유, 언니들 너무 고운 거 아니에요? 차렷! 경례! 구호에 맞춰 담임 선생님께 큰 절을 올립니다. 함께 보고 있는 친구들의 함성 소리와 함께 스승의 은혜가 울려 퍼지는데요. 졸업생들과 흐뭇한 선생님들, 큰 박수가 터져나오네요. 교복이 아닌 고운 한복을 입고 맞이하는 졸업식, 정말 뜻깊은 것 같아요. 대구 남덕초등학교에서는 졸업식 날 졸업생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나눠줬다고 하는데요. 우선 졸업장부터 상장은 일반 졸업식과 비슷한데 저 액자는 뭐죠? 붓글씨로 쓰인 가훈을 액자에 고이 담아 졸업생들에게 선물하네요. 우와, 졸업 선물로 가훈을 받다니 진짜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일 년 동안 정들었던 나의 제자들 고생 많았다. 선생님도 감격의 눈물을 꾹꾹 참으시네요. 선생님께 뽀뽀도 하고 포옹도 하며 감사했던 마음을 전해봅니다. 나는 가끔 눈물을 흘린다. 나도 눈물을 흘리는 내가 너무 싫다.
진짜 평생 못 보는 것도 아닌데 졸업식 날에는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 걸까요? 노래를 부르면서 눈물을 주룩주룩. 지금 이 순간은 친구들에게 평생 놀림감이 되겠죠? <laughs>
졸업식장에 들어서자 아름다운 오케스트라 선율이 들려옵니다. 마치 콘서트장 같은 졸업식. 재학생과 졸업생들로 구성된 오케스트라 연주에 맞춰 다 함께 박수를 치고 노래를 부릅니다. 졸업생 한 명 한 명의 사진이 일 초씩 스크린에 비춰지면서 모든 졸업생이 주인공이 됩니다. 선생님들은 제자들을 한 명 한 명 꼭 안아주고 모두가 이별을 아쉬워하는 눈물을 흘리며 사제간의 깊은 정을 나눕니다.
작년에 선배들 오는 거 보니까 설마 울겠나 싶었는데 아, 막상 이렇게 졸업하게 되니까 아, 진짜 막 가슴이 벅차오르는 것 같고 눈물이 정말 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즘 졸업식은 얄미운 코로나 때문에 모두 비대면으로 진행되고 있죠. 아예 만나지도 못하고 랜선으로만 졸업식 하려니 기분도 잘 안 나고 영 아쉽습니다.
대구의 한 초등학교 육 학년 교실에 오랜만에 같은 반 학생들이 다 모였습니다. 졸업하는 날이라 학사복에 학사모까지 갖추고 앉았습니다. 예년 같으면 강당에 부모님과 가족을 초대한 가운데 축제 같은 졸업식이 펼쳐졌지만 지금은 거리두기를 하며 치러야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활동을 많이 하지 못했지만 선생님 말씀대로 커서 나중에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활동을 잘 못했지만 그래도 친구들이 육 학년 생활 잘 이렇게 행복하게 해주고 그래서 어, 고마워요.
코로나가 이제 종식되어서 내년에는 같이 부대 낄 수 있고 같이 뭐 허그도 하고 이런 자연스러운 졸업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백투더투데이에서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백투체커와 함께한 과거여행 즐거우셨나요? 저는 다음에 또 대구 경북의 흥미로운 과거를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대구 엠비씨의 비타민C 팩트체커 유하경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